예. 그 다음에 몇 번이죠?
7번,
74페이지에 7번 되나요?
7번, 8번.
7번, 8번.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천장 강 대임 어 시인야. 충무공 대승어 한산도. 신지사군 유자지사부. 진앙 사시신 구 불사야. 은지유 절주자 위시각.
끝! 천장, 그 다음에 강, 대임, 그 다음에 어시인, 야. 자, 천하면 하늘이 주어지요. 하늘이 주어. 오늘 장차 뭐 뭐 하려고 한다. 이건 조동사죠. 그죠? 한다. 요거는 내리다, 내려주다, 하사하다, 하사하는 뜻도 있어요. 내려주다. 대임 큰 임무 선 넘어. 하늘이 장차 큰 임무를 내려. 누구에게? 에게. 에게. 시인 이 사람. 개거죠. 이 사람에게 큰 임무를 내려주려고 한다. 야는 이제 판단결정 탄생의 어기로 그 뜻이고. 이건 삼형식밖에 안 되네, 그죠? 하늘이 장차 이 사람에게 큰 임무를 내려주려고. 만 이 시를, 시를 대임 앞에 놓으면 어자가 없어지죠, 그죠? 강도 마찬가지로 수여동사 내려주다 할 때 수여동사 설치가 되겠습니다. 형식은 몇 형식이죠? 사형식이 되겠습니다. 강 수여동사로 쓰였습니다. 충무공, 대성, 어한산도. 뭐 이건 뭐 쉽죠, 그죠? 충무공이 주어 크게 이겼다, 그죠? 선 넘어 어디에서? 한산도에서 개그죠, 그죠? 한산도에서 크게 이겼다. 일형식입니다.
다음 동그라미 3번 됩니까? 3번. 신, 지, 사, 군, 유, 그 다음에 자, 지, 사부. 지, 요 후치사 주격입니다. 그 뭐죠? 신하가. 뒤에 거 나오면 이것도 후치사 주격. 자식이, 이것도 후치사 주격입니다. 섬기다. 신하가 섬기다. 임금을 섬기다. 신하가 절이죠, 그죠? 절인데 이것이 주어로 쓰였어요, 그죠? 그것은 이렇게 글자를 붙이고 주어니까서 뭐뭐와 같다. 설명은 불완전하죠. 자식이 이것이 주어고 섬기다 부모. 이것도 뭡니까? 절이죠. 절인데 이것이 뭐로 써요? 보어로 써야죠. 보어절이죠. 그래서 여기서 통째로 이것이 주어. 설명어, 이게 전체가 보어. 이렇게 이 형식 문제가 보면 되겠습니다. 신하가 임금을 섬기는 것은 부모가 자식이 아버지를 섬기는 것과 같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뭐 진왕 사자 먼저 얘기를 하면 사역 조동사 하면은 뭔가 생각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시신, 그 다음에 부, 불사약. 사역 동사다. A에게 이거를 시키다, 그죠? B를 시키다. A로 하여금 B를 하게 하다. A로 하여금 B 하게 하다. 시신. 시신은 임금을 곁에서 모시는 신하, 모시는 자. 시신에게 구하다 설명어 어디? 불사약, 죽지 않는 약. 불사가 약을 꾸미죠. 설명어. 이거를 시켰다. 진왕, 진나라 왕, 이게 주어죠. 조동사고, 시신에게라는 말이 에게라는 뜻이 생략돼 있어요. 잘 안, 완전 생략했어요, 지금. 그리고 에게라는 뜻이 생략돼, 이거 일종 객어로 보고, 이거는 설명은 목적어.
옛날에 임금들 불사약, 좋은 약 구하다 그 독성이 들어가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좀 수은 같은 거 뭐 같은
옛날 그래 참 그거 수가 먹으면 그게 좋았단 말이지.
무슨 뭐 그냥 좋기야 뭐 좋았겠어. 그래가지고 골병 드는 거지.
일종의 지금 보면은 임상 이런 거 안 해보고 좀 기하고 뭐 하지 그만 그냥 쓴 건 입이 좋다니까 <laughs> 쓴 약 뭐 찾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 자, 그다음 은지 유. 아, 그 다음에 보면은 은지 유 다음 뭐가 나왔어요? 절 추지요, 그죠? 추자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위, 그 다음에 시, 가. 자, 요 지자 한번 보십시오. 뒤에 유가 있죠. 예? 특수형용사. 그럼 뭐 했어요? 이렇게 말에, 이 말에. 붙이사로서 말에, 말에. 있다. 절주가 주어죠, 그죠? 절주가 있다. 절주는 지금으로만 리듬, 운율. 자, 보면 어떻게 해요? 절주, 리듬, 운율이 있는 것. 자로 꾸미시죠, 그죠? 말에 운율이 있는 것. 요거는 이다. 시 and 가이다. 시와 노래이다. 요거 이제 선영어 보어죠. 또 뭐라고 하세요? 말에 운율이 있는 것을, 그죠? 그죠? 을, 위, 뭐뭐라고 한다. 시가라고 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그죠? 목적어 도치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끝났어요? 응.
8번.
아, 8번까지 해야죠.
뭐 오늘은 10분까지 다 해도 되겠네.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끊는 거.
그러니까 한번 우선 읽으라고.
읽으시라고.
아, <laughs> 아 불능이 도두 도두미 전료 소원 월출 동산지상 억만지제 불여 자기현 이길과 낙동강 지김해 부등 고처 부지천지고. 끝.
끝. 네.
자, 1번 아, 불능, 위, 오두미. 위 오두미를 이렇게 갈로로 묶으십시오. 이렇게. 그 다음에 절교. 이렇게 갈로로 묶으라는 건 주로 이제 보면은 제가 이렇게 하면 개그 있잖아요. 개그. 개그가 중간에 들어있는 거. 요거를 이렇게 딱 분리시키면 해석하기 쉽죠. 나는 주어 할 수 없다. 물론 할 수 없다. 조동사고, 위는 때문에, 오두미 다섯 두의 쌀 때문에, 이게 때문에 하는 거 이건 전치사, 오두미 하는 것은 명사 체언, 개그죠. 개그. 절, 이거는 굽히다, 수구리다, 허리, 굽히다 설명어, 허리가 목적, 삼행시 허리를 구부릴 수 없다. 나는 오두미 때문에, 다섯 오두미 때문에 허리를 굽힐 수 없다. 삼행시 문장이죠. 다음 소언. 소언도 이렇게 묶어주십시오. 같이 가는 겁니다. 월출. 동산지상. 요 어는 접미사예요. 접미사. 부사나 형용사 뒤에 붙는 접미사로서 어떤 상황을 나타내요. 상황. 상황을 나타내요. 그래서 이게 제가 적다는 소리는 아니고 있잖아요. 잠시 후, 잠시 뒤에, 잠시 뒤에, 잠시 뒤. 월, 달이 출 떠올랐다. 떠오르다 뜻이죠. 떠올랐다. 어디로, 어디에서, 뭐뭐로부터지. 동산의 위로, 동산 위에, 동산 위로, 로 해야 돼. 에서로 동산 위로 떠올랐다. 이건 어하고 동산지상에는 체언으로 구분하시면 체언부사 격어죠. 잠시 뒤에 달이 동산 위로 떠올랐다. 또 동산에 떴다. 3번 억만. 억에 같아 이랬습니다. 억자, 세 어자만 들어갑니다. 여기 억만, 억만지제. 그 다음에 불려, 자지현.
억만의 재산. 아주 많은 재산인 말이겠죠, 그렇죠? 야, 뭐뭐만 못하다, 뭐뭐에 미치지 못하다, 뭐뭐만 못하다. 설명은 불완전하다. 자식의 현명함, 자식, 어때요? 현명함, 명사형으로. 현명함에 미치지 못한다 또는 뭐만 못하다. 그러니까 억만지재자, 아주 많은 자들, 이게 주어죠. 주어. 설명어 자지언하는 게 자식의 현명함, 이거 보어로 설명해요. 아무리 많은 재산이 있어도 자식이 현명한 것만 못하다. 동그라미 4번 이길, 과, 낙동강, 그 다음에 지, 김해. 이길 다음날, 지나다, 어디를 지나다, 낙동강을 지나다, 주어 목적어, 지나서 접속사 이, 어디에 도착하다 이르다지, 어디에, 김해에 어가 생략됐죠. 객어, 김해에 도착했다. 그죠? 객어죠. 설명어 객어. 앞에 거는 3형식, 뒤에 거는 1형식으로. 이튿날 낙동강을 지나 김해에 도착했다 또는 이르렀다, 도달했다. 동그라미 오면 부, 등, 오처, 그 다음에가 부치,
천지고.
천지고, 부 아니다 해야 되겠죠, 그죠? 뭐 아니다. 오르지 않다. 어디에? 높은, 어디에 곳은 곳이란 뜻이에요. 높은 곳, 높은 곳에. 객어죠, 이거는. 설명하고, 이건 조동사고. 높은 곳에 오르지 않으면, 면, 지, 모른다. 부지, 모른다. 후치사 주격이요. 하늘이 높다 해서 지가 목적어잖아요. 목적어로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명사형으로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높은 줄, 줄자 좀 정해지. 높은 줄을, 그렇죠. 또는 높은 것을 해도 되고, 높은 줄을 모른다. 그래서 하늘이 높다 하는 것이 밑에 주어 설명은 이것이 뭐였어요? 목적으로 써 있죠. 그죠? 절인데, 그죠? 주어 설명. 여기 목적절이라고 했어요. 이게 전체가 목적으로 써 있어요. 여기 설명하고 그죠? 문장유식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가 끝내 9분 10분 하면 이제 끝이거든요.
한번 끊고.